아, 진짜 많다.
어이구야. 예, 안녕하세요. 만목입니다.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잘들 지내고 계시죠? 예, 저도 뭐 바쁜 일상 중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 현풍에서 포산 고등학교 사거리에서 현풍 고령 쪽으로 이렇게 나가는 방향으로 보다 보면은 주왕산 삼계탕도 있고 저 앞에 교동면옥도 있는데, 요번에 여기 청춘당 꽈배기 옆에 생긴 풍미 가득한 국수가 있습니다. 여기 제가 오늘 오게 된 이유는 오늘 일요일 오픈인데, 일요일 날 온 이유는 여기 이제 제 이제 가장 친한 친구가 오늘 여기 가게를 오픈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화분도 싸들고 축하해줄 돈도 싸들고 그리고 밥값 계산할 돈도 싸들고 와서 오늘 한번 먹어보러 와봤습니다. 뭐 친구 가게 홍보 맞는 것 같습니다. 대신 공짜로 얻어먹지 않고 제 돈 다 내고 또 축하금까지도 주고 먹으러 왔습니다. 여기는 이제 친구 처가가 저기 성서에 있는 유명한 성서국수 다들 아실 것 같습니다. 거기서 하는데 고기의 비법을 그대로 자기가 가지고 와서 이제 현풍에도 그렇게 풍미국수로 열었습니다. 맛과 가격은 성서하고 똑같으니까, 성서국수의 맛과 완전 똑같으니까 현풍에 오시면은 한번 오셔서 드셔보시길 바랍니다. 뭐 여기 오셔서 뭐 이거 보고 왔다 그래서도 뭐 더 드릴 것도 없고, <laughs> 곱빼기 보통 다 똑같은 가격이니까 와서 현풍에서 성서국수의 맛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 예, 오늘은 풍미국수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예. 이거 뭐 이러지 되겠네 이제.
아, 진짜 많다.
어이구야.
똑같네.
잘 먹네.
어?
잘 먹네. 너 성격국수 고추장 하나. 이거 한도 알고서 고추장 하나.
내는 못하고 내는 못하고 아줌마들이 처음 먹을 때하고 맨 마지막에 먹을 때하고 면이 굵기가 다르다. 보시면
뭐라?
밤에 한 9시, 10시 돼가 청소하러 가게 돼가잖아. 멸치 비린내 때문에. 저거. 어? 왜? 잘 모르지. 누구야?